안녕하세요, 똘끼입니다.
내빈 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시다시피 아예 어서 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
상대구간 순수합 때 도망가는 애 헤이트로 땡기고 싶음 정면조아요 헤이트로 밀면 가속으로 눈치롱.
와, 저, 아, 예, 좋아요. 예, 반갑습니다, 형님들. 예, 알다시피 리니지M 남바니 리니지 투엠을 시작했습니다. 예, 캐릭터 스펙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 열한 시 오십오 분 현재 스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만나오플이 아니라 예, 방어가 조금 떨어지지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쌍수 들고 백칠십오 방에 사십팔 방, 한손검 들면 리덕 오십삼에
형 그냥 정탄 아이콘을 가려놔 줄.
백칠십구 방, 만나가 아니라는 점, 만나가 아니라는 점 생각해주세요. 백팔십일 방까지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또 장비 한번 봐야죠. 네, 팔 아크엔젤 듀얼 소드, 예, 칠 탈륨 듀얼 소드, 예, 칠 사우라비 장검, 칠 푸른 늑대의 흉갑, 칠 바실, 바실라의 껍질, 오 실프의 망토, 칠 full plate 헬멧, 오 완력의 미스릴 셔츠, full plate gauntlet, 오 full plate 부츠, 귀족의 시길, 예, 삼 체르투바의 영혼 목걸이, 예, 칠 활용귀걸이, 칠 지룡귀걸이, 오 근위대의 반지, 오 피닉스 링, 오 오만의 벨트, 육 위세의 팔찌, 육 가오의 팔찌, 칠 에바의 인장입니다.
띠하아조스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똥오줌 스카또띠 조성태 사랑해.
장비는. 자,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정령각인 육 단계까지 올라왔습니다. 육 단계에 삼십 퍼센트. 오 단계 아니라 육 단계에 삼십 퍼센트. 아이템 컬렉션 완료 육십 점 사삼 퍼센트, 등록 육십오 점 팔삼삼 퍼센트. 현재 게임 시작한 지 삼 일 됐습니다. 사 일인가? 예, 남들보다 좀 늦었어요. 예, 육 단계 맞냐고요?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, 오 단계, 육 단계 진행 중이고요. 예, 진행 중입니다. 현재 스펙 요 정도고, 오늘 제가 창고에 있는 영웅템 질러서 오늘 구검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랭킹은 현재 여기는 바츠 팔 섭이고, 랭킹은 유튜브 사또 일 등, 이 등 알 수 없음 이 캐릭이죠.
야, 나 개두들겨 맞았다, 씨.
삼 등 킹하더 형님이고요.
그러다 너 뒤져.
아시다시피 뭐 킹하더 형님이랑 저랑 같이 하고 이번 바츠 팔 섭은 굉장히 흥할 것 같습니다. 예, 유튜브 사또 혈에 이제 사또 혈에 문주와 도그 뭐 이제 여러 방송하시는 분들도 들어오고 벌써 적혈에 전설이 다섯 명이나 나오셨대요. 굉장히 굉장히 타이트한, 당연히 클래스 보여드려야죠. 아직 안 끝났어요. 클래스 전설 두 개, 스크라이트와 리오넬 헌터 보여중, 영웅은 스물두 개, 두 개가 비어 있습니다. 희귀는 다섯 개가 비어 있고요. 현재 다섯 개가 비어 있습니다. 인형은 풀이에요. 하나, 영웅 하나가 없어요.
전설 있고요. 요 정도 스펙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예, 뭐 디테일한 디테일한 뭐 이런 거, 근댐 칠십육에 쌍수 들고 근명 백이십, 근댐 칠십육, 근치 칠십칠, 뭐 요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무기 데미지 이십육, 추가 데미지 팔에 치명타 추가, 치명타 시 추가 데미지 이십구, 더블 확률 십일 퍼센트, 공속 이백이 점 이십오 퍼센트, 이속 육십오 퍼센트, 시전속도 육십구 퍼센트, 최대 에이치피 오천이백삼십삼, 에이치피 틱 삼십일, 최대 소지무게 구천육백십, 근거리 데미지 reduction 오십오, 원거리 데미지 reduction 오십삼, 마법 데미지 reduction 오십삼, 방어력 백칠십오, 근회피 십삼, 원거리 회피 십육, 마법 회피 십삼, 최대 엠피 천팔백, 천칠백팔십칠.
누구보다 빠르게 나 남들과는 다르게.
<laughs> 대충 보세요. 힘드네요. 힘들어요. 다시 한번 대충 보여드릴게요. 보다 말았죠? 예, 힘들어요. 예, 대충 요 정도입니다. 예, 앞으로, 예, 계속해서 형님들과 같이 커나가는 방송, 예, 진행할 예정입니다. 같이 즐기시도록 할게요.